천팔백육 년 팔월 어느 토요일 매사추세츠주 윌리엄스 대학 윌리엄스 칼리지에 다니던 다섯 명의 학생들이 학교 인근 숲에서 정기적인 기도 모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사무엘 밀스, 새뮤얼 제이 밀즈, 제임스 리처즈, 제임즈 리처즈, 프랜시스 로빈스, 프랜서스 엘 라빈즈, 하비 루미스, 하비 루미스, 바이람 그린, 비럼 그린이었습니다. 이들은 영적인 부흥과 특히 아시아 지역의 영적인 필요에 대해 깊이 논의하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들은 영국의 선교사 윌리엄 캐리 윌리엄 캐리의 이교도 개종을 위한 수단 사용에 대한 기독교인의 의무에 대한 탐구 An Inquiry into the Obligation of Christians to Use Means for the Conversion of the Heathen라는 책에 큰 영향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도 모임 중에 갑자기 거센 폭풍우가 몰아닥쳤습니다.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를 피하기 위해 다섯 학생들은 근처에 있던 커다란 건초 더미 haystack 아래로 몸을 피했습니다. 비록 몸은 건초더미 안에 갇혔지만 이들은 그곳에서 더욱 열정적으로 기도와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선교에 대한 헌신. 이들이 건초더미 안에서 나눈 대화는 주로 복음을 모르는 땅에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특히 사무엘 밀스는 강력하게 해외 선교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하고자 한다면 할 수 있다. We can do this if we will 라고 외치며 친구들에게 해외 선교에 헌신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의 기도는 단순히 비를 피하는 시간을 넘어서 세계 선교에 대한 깊은 소명 의식을 갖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렇듯 기도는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갑니다.